고객님 거울 좀 보실까요?
뭉치가 더 자르고 있으면 말씀드리면 되는 뭉치가.
어디 자를까요?
뭉치의 개팔상팔. 뭉치 털이 왜 빵실하노? <laughs> 아빠도 니처럼 멋진 털을 가졌으면 좋겠는데 내 머리 와 이라노? 이발해야 되겠지?
머리 좀 자르러 가자.
내 연애할 때는 그리 내 머리 자른다 코면 따라다니더만 오빠 잘생겨지는 거 한번 볼기라고. 요새 막 관심도 없지. 자르고 와도 모른다 이가.
한 3일 뒤에 자른 거 안다, 이가.
<laughs> 반삭발 안 하는 이상 알아볼 리가 없다. 변했네 여보. 오빠 변신 과정 궁금하던 그 여자 어디 갔노? 뭉치야 가자. 왜 이러는데? 여보는 표정이 와 그렇노?
왜?
뭐 오빠 잘생기질 생각에 막 엄청 설레어 하는 것 같네.
제발 좀 잘생겨져라. <laughs> 내 소원이다.
안녕하세요. 큰 게 안 무서워해요.
<laughs>
뭉치야, 한 걸음만 큰일 났어. 버들이 안녕.
귀여워라.
뭐야, 뭉치.
아, 진짜 귀엽다. 서로가 서로 개를 귀여워하고 있어.
꼬리가 막 치는데?
꼬리 맞으면 아파요. 뭉치 사진 찍으신데 일로 와봐. 아니 앉아.
뭉치, 앉아. 기다려.
앉아. 옳지. 옳지 옳지. 잘했어.
<laughs>
맛있지 뭉치. 얘 줘도 돼요?
아, 간식 네.
아, 간식 안 먹어. 미안하다. 니는 안 먹는데. 향만 맡아.
귀여워.
테라피에 테라피. 이봐 등에 점 있어. <laughs> 뭐야 뭉치 마음에 들어?
이 저거 이제 못 쓰는데. <laughs>
침이 많이 나와가지고.
침이 냄새가. <laughs>
아빠 이발하는 거 처음 따라왔지. 아, 큰일 났네. 뭉치 놀래는 거 아이가. 사람이 바뀌어가지고.
크게 바뀌진 않을 것 같은데.
그 드립을 계속 이어가지 못하겠다. <laughs> 뭉치 아빠 뭐 지었어?
<laughs>
어이 어이 뭐하냐?
뭔가 싶은갑다. 어?
뭉치 왜?
<laughs>
아빠 괜찮아? 아빠 괜찮아?
아빠 왜 저러고 있어? 응?
와, 꼬리 힘 진짜 대박이다. 맞죠?
아빠 이제 끝났어. 아빠한테 관심 주는 거. 응?
아빠는 버들이 밖이 나.
우와. 우와.
돌려주는 건 안 배워가지고.
<laughs> 엄청 북적북적하게 <laughs> 머리 자르고 있네. 뭉치 있습니까?
얘가 계속 서노. 아니야.
버들이 너무 귀엽다. 털이 어떻게 솜털 같아.
아니 엉덩이도 까매. <laughs> 나중에 머리카락 털 때 뭉치가 털어주면 되겠네.
제 앞머리를
그러니까 지가 다 털어주고 간다.
뭉치 신났네 표정이. 응?
뭉치
아빠 뭐 하고 있어, 뭉치야? 아빠 좀 잘 부탁합니다. 그래.
내가 부탁해갖고 대기가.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오.
우리 한시 급할 때 이거 놔두고 가면 되겠다.
좋아요.
진짜 좋아하네.
어떡해. 좋나봐.
저 입도
무릉도원이세요?
진짜 그
김이 이제 강아지 마사지도 터득했네요.
<laughs>
어떻게 이렇게 얼굴이 행복해 보이노?
뭔가 정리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지 않나?
머리는? <laughs> 머리는 정리가 되었다.
아, 예, 예. 계속 잘라.
내가 좋니?
마사지 다 일하래. <laughs>
뭉치, 아빠 뭐해? 아.
오, 대박.
뭉치 아빠 뭐해? 봐봐.
와, 꼬리. 와, 욕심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<laughs> 주세요. 아니, 완전 딱 잡고 안 놔줘요, 발로. 오, 발 좀 쓰네?
뭉치 아빠 잘생기실 거래. 봐봐.
어이, 놀래라.
모자이크 해야
<laughs> 찍는 의미가 없잖아, 그러면. <laughs> 아, 눈 뜨고 깜짝 놀랐네. 나 공포 영화인 줄 알았다. <laughs>
여보, 왜 이렇게 잘생겨졌어? 응? 여보, 머리 자르니까 이렇게 인물이 확 살았네. 응?
아, 미용실이 좀 하네.
응.
<laughs>
뭐야? 아니네. <laughs>
뭉치야, 커트 좀 할까? 어디 좀 자를까?
커트 같이 했는데 걔만 잘생기시는 거 아니야?
어디 좀 자를까, 뭉치야?
아, 귀여워. 아, 아빠도 지금 머리는 잘생겼는데 지금. <laughs>
아이고.
여기도 좀 자를까?
<laughs>
뭉치 천미용이네.
그러네.
와, 미용을 한 번도 안 했구나.
첫 미용, <laughs> 사람 미용실에서 했어.
뭉치 사람이다 이거.
아, 예쁘다.
<laughs>
고객님 거울 좀 보실까요? 여기 어떠세요? 앞에 한번 봐주세요.
걔 계속 간식만 봐.
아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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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뭉치가 더 자르고 있으면 말씀 주시면 되나?
어디 자를까요?
뭉치가 처음이라서 잘 몰라가지고 걔가.
그럼 마무리 해드릴게요.
아.
귀여워.
좋나봐.
그렇지.
응.
지도 힘들게 좋네.
아, 진짜 웃겨.
조심해라.
왜?
어? 또 내 데이트 신청하고 이러면 안 된다.
<laughs> 그 정도는 아니고.
아, 그 정도는 아니고. 아, 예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이, 뭉치야. 아빠는 거울 안 보자. 누가 더 인물이 좋아지는지 안 보자. 뭉치 오빠, 뭉치 오빠. <laughs> 뭉치도 머리 잘랐어, 오늘. 어? 아이고, 재밌다, 재밌어. 아, 내려가봐. 아빠가 정리하기 좀 많노.
아, 정리 안 하셔도 돼요.
<laughs> 아, 진짜요?
네네.
<laughs>
공룡은 쉴 때 보드리가.
경기 안 돼. 가자.
<laughs> 예, 좀 가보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다음에 또 예약하고 올게요.
네.
예, 예. 예.
감사합니다. 사람 만들어 주셔가지고. <laughs> 버들이 안녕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뭉치. 아이고, 무서워. <laughs>